이거 컬러 너무 이쁘죠? 이게 위아래로 한 벌인데 진짜 색깔도 고급스럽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회사 입고 다니면 이거 너무 이쁜데? 진짜 괜찮은데? 뭔가 커리어우먼 같아. 뒤에 장식 보면은 리본을 묶을 수 있어서 좀 더 여성스러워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게 무릎 좀 아래? 무릎 한 5cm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그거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거 가격도 되게 저렴해. 색깔도 두 개가 있대요. 얘는 부츠컷이고요. 길이도 딱 맞긴 맞아요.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인 것 같아요. 앉았다 일어나기도 되게 편하고 신축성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색깔도 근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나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쇼핑을 할 거예요. 제가 1월 20일부로 회사에 출근하기로 해서 출근 룩도 보고 겸사겸사 쇼핑을 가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키가 좀 큰 편이에요. 한 174 정도 되거든요. 큰 편이다 보니까 인터넷 쇼핑몰에서 바지 같은 걸 사면 너무 짧은 거예요. 진짜 얼마 전에도 추워서 기모 청바지를 하나 샀는데 바지가 9부도 아닌 한 8부? 7부 정도 돼서 긴 양말을 신고 그 바지를 입어야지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만 검색한 결과 좀 옷이 길게 나오는 매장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볼까 합니다. 그 매장이 딘트라고 해요. 딘트. 전 잘 몰랐어요. 솔직히 잘 몰랐는데 그 브랜드가 옷 전체가 기장이 좀 길게 나오고 유명 연예인들한테도 이렇게 협찬을 많이 해서 TV나 드라마에 연예인분들 되게 많이 입고 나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끝났던 시크릿 부티크인가? 거기에서 김선아 씨도 입고 나오셨고, 그 다음에 우아한가? 거기에서 임수향 씨도 그 옷을 입으셨대요. 그래서 오늘 한번 길게 나왔다고 하니까 저한테 잘 맞는 옷을 한번 득템하고 오겠습니다. 저와 함께 쇼핑하러 가실까요? 고! 네, 지금 딘트 매장에 도착했는데요. 와, 여기 매장이 진짜 넓어요. 그리고 되게 넓고 그래서 되게 쾌적하고요. 옷들이 다 깔별로 돼 있어요. 그라데이션 되게. 그래가지고 저도 되게 쉽게 옷을 고를 수 있을 것 같고, 또 저는 이렇게 무채색보다 좀 화려한 색이 잘 어울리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화려한 색도 있어가지고 고르기 되게 쉬울 것 같아요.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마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감? 그리고 모양이 다 잡혀져 있네. 저 아까 인터넷에서 볼 때 이거 보고 왔었거든요. 이거랑 이거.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저 처음 와서 잘 몰랐는데 여기가 좀 화려하게 나온 스타일인가 봐요. 옷들이 이것 봐요. 색감이. 와. 저 근데 원래 이런 색감 되게 좋아해요. 이런 옷. 이거 컬러 너무 예쁘죠? 이게 위아래로 한 벌인데 진짜 색깔도 고급스럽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회색 입고 다녀도 되잖아. 그치? 네, 이렇게 제가 픽한 옷들을 여기 걸어주셨고요. 아래는 구두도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단화를 신고 왔지만 옷과 잘 매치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좋은 점은 탈의실이 너무 넓어. 그래가지고 옷 입기 너무 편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선택한 옷으로 한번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이거 제가 맨 처음에 골랐던 그 파란색 정장인데요. 너무 예쁘다, 색감. 제가 오늘 안에 핑크색 티를 입고 와서 안에는 지금 안 입었어요. 그래가지고 벌어질까 가지고 그런데 여기 하나에 블라우스나 아니면 나시 하나 입고 이렇게만 입어도 되게 좀 패셔너블하고 출근룩은 손색 없을 것 같아요. 여기다 가방 하나 딱 매주면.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팔이 조금 짧아요. 이게 근데 원래 구부처럼 나오는 건데 제가 아시잖아요. 제가 늘 말했잖아. 저는 키가 180 넘는 사람보다 팔이 긴 편이라서 조금 짧은데 그래도 너무 예뻐. 색감이 이거는 진짜 이거 너무 예쁜데? 진짜 괜찮은데? 뭔가 커리어우먼 같아요. 또 바지 기장도 딱인 것 같아요. 제가 두 번째 어때요? 두 번째 옷은 벨벳 소재 롱 원피스예요. 긴 원피스인데 되게 러블리하다. 이런 거 딱 이거 미리 사서 크리스마스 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겨울에 따뜻할 것 같고 그다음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은 <laughs> 제가 어깨가 넓은데 여기 퍼프가 이렇게 어깨가 좀 부하게 있어서 어깨 좀 좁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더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그리고 소재가 너무 부드럽고 따뜻해요. 그리고 뒤에 같은 경우는 지퍼로 되어 있고 위에는 이렇게 리본으로 묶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여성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여성스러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뒤에 장식 보면은 리본으로 묶을 수 있어서 좀 더 여성스러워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게 무릎 좀 아래? 무릎 한 5cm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그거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거 가격도 되게 저렴해. 색깔도 두 개가 있대요. 블랙이랑 이 레드색. 근데 저는 아무래도 블랙보다는 이게 좀 더 러블리하고 사랑스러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마음에 들어. 진짜 가격도 착해. 따뜻하고. 옷이 다들 너무 예쁘죠? 저한테도 잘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저는 이렇게 이상하게 이렇게 블랙이나 화이트 옷보다도 이렇게 핑크나 파랑 이런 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럼 다음 옷으로 갈아입을게요. 세 번째는 진짜 회사 다닐 때 입을 수 있게 진짜 편한 슬랙스거든요. 약간 부츠컷의 슬랙스인데 제가 좀 통통해가지고 어때요? 요즘 좀 살이 쪘더니 얘는 부츠컷이고요. 길이도 딱 맞긴 맞아요. 부츠컷이고 길이 딱 맞아요. 안 보이죠? 네, 이거는 진짜 출근할 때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인 것 같아요. 앉았다 일어나기도 되게 편하고 신축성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색깔도 무난한 베이지라서 위에 그 상의도 아무거나 입어도 잘 맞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제가 입고 온 핑크라서 그렇지 여기다 뭐 블랙이나 아니면 화이트 입어도 진짜 무난하게 잘 입고 겉옷도 진짜 아무색 뭐 우리 자주 입는 검정색도 매치해도 괜찮고 아이보리도 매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저한테 어울릴 만한 거 직원분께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이거 두 가지를 추천해 주셨어요. 이거 입으니까 되게 공주된 느낌이다. 치마가 무슨 튤립처럼 풍성풍성해요. 마지막으로 입은 거는 점프수트예요. 점프수트인데 점프수트 같지 않죠? 그냥 일반 정장 되게 복실복실한 재질이야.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가지고 진짜 따뜻해요. 근데 이거 생각 외다. 이거 생각 외고 그리고 엄청 도톰해요. 진짜 소재가 엄청 도톰해요. 이거는 진짜 생각 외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한 사이즈 작은 거 입은 거거든요. 미디움을 입어야 되는데 S를 한번 입어봤어요. 왜냐면 지금 미디움이 아직 다리미가 좀 안 됐다 그래가지고 S를 입어봤는데 미디움 입으면 잠시만요. 근데 이거 너무 따뜻하다. 이거 재질이 뭐예요, 안에? 이게 안이 기모라서 안 보이죠? 근데 안이 기모라서 진짜 따뜻해요, 진짜. 이거 너무 편하다. 이거 진짜 너무 편하다. 이게 색깔이 화이트랑 블랙이 있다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입어도 약간 투피스 입는 것 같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아, 진짜 이거 너무 괜찮은데?
가성비도 되게 좋은 것 같아. 고민된다. 저 아까 진짜 아까 맨 처음에 입어봤던 파란색 수트랑 요거 중에 진짜 고민된다. 이게 의외로 너무 편하다니까? 가격도 괜찮고 한 벌 값보다 더 싸요. 한 반 가격? 한 벌에 반? 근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66 사이즈인데 확실히 66 사이즈가 더 나한테 맞네. <laughs> 편해 편해. 근데 이게 화이트는 내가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아. 회사나 어디 입고 다니는 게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고, 블랙이나 핑크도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뭘 결제할지 조금만 고민해 볼게요. 짜잔. 이제 결제하려고요. 그 맨 처음에 입어봤던 그 파란색 수트? 근데 팔이 너무 짧아서 기장 내기가 좀 힘들다고 해주셔서 말씀해주셔서 그거는 엄마하고 또 이제 나는 왜 엄마들이 좀 팩트를 많이 얘기하잖아. 그래가지고 엄마하고 한번 여쭤보고 살려고 이제 바지만 구입했습니다. 그럼 집에 가서 한번 입어볼게요. 안녕!